자, 노멀 사백사십구 번. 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시오 돼 있는데, 이제 가 보면 사인 제곱 십이랑 어 사인 제곱 팔십 돼 있는데, 어 사인 제곱 팔십 같은 경우는 사인 제곱 구십 마이너스 십과 똑같고, 얘는 사인은 이제 코사인으로 바뀌죠. 코사인 제곱 십으로 바뀐, 즉 사인 제곱 십이랑 코사인 제곱 십이랑 더하는 거니까 두 개 더하면 일이죠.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하면 일, 요거 두 개 더하면 일, 삼십하고 육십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일이 네 개 있고, 어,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사십오 도랑 사인 제곱 구십이 남아있겠네. 나는 사. 자, 사인 제곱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일을 제곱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사인 구십 도는 일이죠. 일. 그래서 더하기 일. 따라서 A는 오 더하기 어, 이분의 일. 그래서 A는 이분의 십일이 됩니다. 자, 두 번째 B를 구하러 갑시다. B는 코사인 십, 코사인 이십, 코사인 백팔십이니까, 자, 코사인은 반지름이 일인 원에서, 자, 코사인은 반지름이 일인 원에서 누구의 좌표다? X의 좌표죠. <clears throat> X좌표. 그러니까 코사인 십 이때 X좌표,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면 이때 코사인 백칠십, 요게 십이라 한다면은, 요것도 십이라 한다면은 요 동경하고 시추선을 이루고 있는 각이 백칠십이 되겠죠. 백칠십. 그때 어, X좌표 숫자는 똑같고 부호만 다르죠. 그래서 코사인 십이랑 코사인 백칠십이랑 더하면 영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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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대칭되는 거니까 가운데 다 영 되고 가운데 코사인 구십 하나 남고, 그 다음에 아직 계산 안 했는 코사인 백팔십만 남아있겠지. 자, 코사인 구십은 구십 도일 때 x좌표니까 영이고, 코사인 백팔십은 어, 반바퀴 돌았을 때 x좌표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즉 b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 다음 여기 오, 팔십오, 십, 팔십, 즉 더하면 구십이죠. 더하면 구십이니까 요걸 내가 세타라 하면 요거는 구십 마이너스 세타야. 그 탄젠트 세타는 여기를 A, 여기를 B라 한다면 A분의 B가 되고, 탄젠트 구십 마이너스 세타라고 해버리면 B분의 A야. 즉 탄젠트 세타랑 탄젠트 구십 마이너스 세타랑 무슨 관계다? 서로 A분의 B랑 B분의 A니까 서로 역수제, 역수. 따라서 여기 탄젠트 오랑 탄젠트 팔십오 곱하면 역수니까 일, 탄젠트 십, 탄젠트 팔십 곱하면 일, 다 곱하면 일이고 가운데 하나 탄젠트 사십오 하나 남아있어. 탄젠트 사십오가 또 일이죠. 따라서 C는 얼마다? 일이다.